안녕하세요. 주식을 건전한 재테크로 바라보는 주식하는 직장인 크리스라고 합니다. 오늘 2021년 6월 6일이고요. 오늘 오후 7시 30분입니다. 네, 오늘 일요일이고 오늘 일을 다 마치고 이제 좀 시간이 나서 좋은 종목들 여러분께 좀 나누려고 왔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보시면은요. 일진파워 지난주 금요일날 상한가 같죠. 자, 보시면은 네, 2천억 정도, 그죠? 거래대금 2천억, 1970억 정도 터졌는데, 거의 2천억에 가까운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상한가를 만들어줬어요. 제가 이 종목 3개월 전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해봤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보세요. 여기에, 자, 어디 있을까요? 자, 우측 상단에다가 여러분들하고 제가 분석해 놓은 그 링크 걸어 드릴게요. 아, 여기 있네요. 일진파워 지금 3개월 전인데, 자, 여기 보이시죠? 일진파워 지난 2월 달에 분석해 드렸네요. 그리고 지금 3개월 정도 지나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스윙하기 아주 종목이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우측 상단에다가 이 종목 분석한 자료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당히 좀 뿌듯합니다. 뿌듯하고 이런 종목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제 계좌를 살찌어 주죠. 자, 그럼 볼게요. 저는 지금 총 계좌, 제 계좌 공개를 좀 할 건데요. 보시면은 지난 2월부터 제가 계좌 세팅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단타, 종배, 그 다음에 스윙, 그 다음에 테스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스윙입니다. 예, 지금 3개월 정도 스윙 방법을 테스트해서 이제 6월 달부터 스윙 총 2계좌, 그 다음에 단타 종배 1계좌, 이렇게 총 3계좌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먼저 6월달, 6월 1일부터 볼게요. 6월 1일부터 보면은 단타 종배 계좌는 한 3만원 정도 마이너스가 났어요. 3만원 정도 마이너스가 나고, 스윙 계좌는 뭐 없네요. 제가 매도한 종목이 없고, 지금 보시면은 스윙 두 번째 종목은 한 22만원, 23만원 정도, 예, 이렇게 수익을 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번 달에 한 19, 이번 주에, 이번 주, 지난주죠. 지난주에 19만원 정도, 예, 수익을 올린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자, 그쵸? 새로 세팅해서 6월 달부터, 예, 스윙 종목 하고 있고요. 자, 스윙 두 번째입니다. 94만원. 2월 달부터요. 제가 2월 달부터 계좌 세팅했고, 그 다음에 요거까지 해서 39만원입니다. 39만원. 그래서 지금 2021년 누적이 보시면은 지난주까지 130, 지금 5월 30일이었거든요. 5월 30일이었거든요. 136만원. 제가 올해 목표가 500만원입니다. 500만원 수익 목표인데 현재 136만원이었어요. 근데 지지난주죠. 죄송합니다. 5월 30일 날 제가 영상 찍을 때. 자, 근데 6월 6일 영상 찍을 때는 약 60만원 누적 수익. 지금 이제 계좌 3개 보여드렸죠? 그 누적 수익이 160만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 계좌는 현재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볼게요. 자, 오늘 또 여러분들과 아주 좋은 종목이 있어서 좀 찾아왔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냐면요. 네오펙트. 자, 요 종목인데요. 이 종목 보세요. 어떤 회사냐면요. 지금 다트에 들어왔습니다. 다트에 들어와서 보면은 치매 관련 의료기기입니다. 치매 관련. 자, 좀 읽어볼게요. 당사는 AI 및 IoT 기술을 기반으로 뇌졸중 등의 신경계 근골격계 질환을 가진 환자들의 재활 훈련을 위한 재활 컨텐츠 및 재활 의료기기를 연구 개발하고 제작, 생산, 판매하는 업체이며 노인 장기 요양 보험사 법상의 장기 요양 서비스업 등을 하는 주 롱라이프 그린케어 등을 종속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 보시면은 의료기기 판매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장기 요양 서비스, 그다음에 이제 원격으로 의료 요 기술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자, 요런 이슈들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네오펙트 국책 과제 로봇 산업 핵심 기술 개발 사업 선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좀 중요한 내용만 조금 읽어드릴게요. 네오팩트는 본 과제를 통해 한국과학기술원, 서울대학교 분당 서울대학교병원, 국립재활원 등과 함께 환자 상태에 따라 개별화가 가능한 웨어러블 상지 재활 로봇 및 비대면 홈 재활 플랫폼 개발을 수행한다. 자, 뭐냐면은요, 원격으로 의료기기, 의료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정부로부터 70억 지원금을 받게 됐고요. 자, 또 하나 있습니다. 예, 지난 1월 달인데요. 보시면은 정부 치매 극복 연구 개발 사업 선정입니다. 자, 보시면은 요 부분만 읽어드릴게요. 관계사 와이브레인이 정부 치매 극복 연구 개발 사업 지원 과제에 최종 선정돼 <coughs> 죄송합니다. 최종 선정돼 알츠하이머성 치매 조기 진단 예측 기술을 개발한다고 19일 밝혔다라는 이런 조금 호재들이 있습니다. 호재들이 조금 있고요. 자, 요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재무제표는 안 좋아요. 별로 재무제표는 안 좋은데 순전히 차트만 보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볼게요.
자, 보시면은 지난 2018년 11월 28일 날 상장했습니다. 그래서 시가가 8,739원으로 시가를 했는데 이렇게 하한가를 찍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서 하한가를 찍고 나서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을 합니다. 그쵸? N자형 상승을 기록하면서 보시면은, 그쵸? 자, 그다음에 또 올라왔고 요렇게, 그 다음에 또 올라왔고 요렇게, 요렇게, 그쵸? 계속 N자형 상승을 보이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자, 하락을 하고 있고, 자, 근데 이 종목 제가 왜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자, 보세요. 자, 요렇게만 볼게요. 어쨌든 여기서 볼까요? 자, 여기서도 상한가, 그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줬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상한가, 9월 25일도 상한가 만들어주고 요렇게 거래대금 터트리면서, 자, 보시면은, 자, 요 정도가 될 것 같은데 매집을 계속 계속 해줍니다. 예, 요렇게, 그죠? 윗꼬리 달아주면서 매집을 계속 해주고 있고요. 제가 요 종목 <coughs> 계속 기침을 하게 되네요. 자, 여기서 볼게요. 어쨌든 여기까지 보게 되면요, 하한가 하락 추세입니다. 요렇게, 그죠? 하락 추세 하다가 이평선 이렇게 다시 모아주고, 요 코로나 팬데믹 맞고서 다시 한번 여기 이평선 수렴시켜주면서 여기서 상한가 이렇게 만들어줬죠. 자, 보시면은 여기서도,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자, 보시면 여기서 상한가를 만들었죠. 상한가 거래대금 한 580억인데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개미를 다 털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상한가를 만들어 놓고 여기에 윗꼬리를 만들면서 매집을 했습니다. 매집을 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상한가를 이렇게 만들었죠. 만들어 놓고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합니다. 이렇게. 예, 전형적인 세력주의 모습이에요. 자, 그래 놓고 자, 보세요. 여기서 보면 되는데 여기까지 보시면은 역배열이었어요. 자, 역배열 뭐다? 21선, 61선, 121선. 정확하게 역배열이라는 건 뭐냐면은 우하향 추세를 그리고 있는 겁니다. 예. 아시다시피 21선의 평균, 60일 주가의 평균, 121일 주가의 평균, 이렇게 세 개가 <coughs> 역배열을 하고 있다는 거는 우하향 추세를 그리고 있다는 건데, 자, 보세요. 여기서 요렇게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그쵸? 박스권을 만들면서 횡보를 하면서 이평선을 수렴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서 요 상한가를 만들어주고 여기서 정배열 초기를 만들어줘요. 자, 121선이 가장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61선, 21선. 정배열이라는 건 뭐예요? 다시 우상향 추세를 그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에 보시면은 2021년 3월달이거든요. 3월달에 저점을 확인해주는 모습이 나와요. 이렇게 쌍바닥, 그쵸? 네. 저점을 높여주는 저점이 여기가 보시면은 좀 지워볼게요. 자, 2695원이었어요. 근데 여기는 저점이 2860원입니다. 그래서 저점 이렇게 높여주면서 상한가 만들어주고 이평선 정배열 초기를 만들어줍니다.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상한가 만들어준 다음에 개미를 털어요. 네, 개미 털기 이렇게 쭉 만들어주면서 상한가 시가가 지금 3,500원이거든요. 3,500원. 아이고, 다시 제가 좀 그려볼게요. 자, 3,500원. 여기서부터 이제 크게 보겠습니다. 자, 시가가 3,500원인데 이 시가를 여기서 털어줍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 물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사실은. 저 고점에서 잡아서. 근데 이 사람들이 손절가를 보통 주식을 조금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들은 요 시가, 왜냐하면 시가에 요 상한가를 만들 때 주포가 돈을 씁니다. 이 장대 상한가는 주포가 돈을 쓰지 않으면 만들 수가 없어요. 지금 이 600억이란 돈을 600억, 전부 다 600원을 썼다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이 600억을 만들기 위해서 최초에 돈을 쓴 거는 주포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주식을 조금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들은 이 시가를, 왜냐하면은 평단이 있잖아요. 주포의 평단. 그 평단이 보통 3,500 이상이에요. 요렇게. 네, 요렇게 이상인데 어쨌든 보시면은, 자, 다시 볼게요. 시가를 이탈을 시켜버립니다. 빠르게 착착착착착. 그러면은 여기에서 개미가 이렇게 털려요. 이 구간에서. 네. 왜냐하면은 보세요. 지금 마이너스 한 40% 이상 갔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까지 하면은 마이너스 30%네요. 자, 보세요. 32% 정도. 그죠? 자, 여기서 정확하게 요렇게 32% 정도. 그쵸? 32% 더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보세요. 여기서 자, 자, 보시면은 5,090원, 뭐 5,000원대 물린 사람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사람들이 여기서 이렇게 시가를 이탈하면은 못 견뎌요. 여기 계시는 분들이. 일반 투자자들은 못 견딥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이렇게 뺍니다. 근데 참 보시면은요, 자, 절대로 이렇게 하락을 시킬 때 만약에 이 주포가 이 종목에 매집을 하고 나서 이렇게 단 한 번에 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털 때 요런 형태로, 예, 요런 형태로 점점 하락을 하면서 추세를 내려나거든요. 우리는 어디에서 잡냐면 여기서 잡자는 얘기예요. 여기서. 그러면은 보시면은 이 부분은 저희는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쵸? 이 부분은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잡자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면은 그래서 시가를 이탈을 일단 시켰어요. 시가를 이탈시키면서 개미 털기 여기 뭐 여기 이런 데서 개미 털기 다 털었고요. 자, 이제 이평선 초기화 만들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제가 지금 그려드렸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락을 시킬 수도 있고요. 어쨌든 N자형 하락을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다시 올려줄 수 있어요. 떨어질 수도 있고요. 여기서 더. 근데 요 부분에서 잡자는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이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요 차트는 요 부분이라는 거죠. 관점이 요 부분, 여기 지금 요렇게 N자형이 있죠. 요 부분이라는 거고, 여기서 보시면은 요렇게 하락을 하다 멈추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하락을 하다 멈추고 요렇게 횡보를 할 수가 있어요. 더 횡보. 요 횡보 기간은 최대 길게는 두 달입니다. 두 달. 그래서 손절가 한 7% 정도 잡으시고 10% 정도 수익을 줄 수 있는 수익 매매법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장대 양봉에 시가를 이탈했을 때 매수 타점을 잡고 한 2개월 정도 스윙으로 보면은 한 10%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이 종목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시면요, 종목별 투자자입니다. 종목별 투자자인데 요거를 다 지워볼게요, 일단. 자, 보시면은요, 요렇게 상한가를 내주고 나서 하락을 한 다음에 횡보를 이렇게 박스를 다시 만들어 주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외국인이 지속해서 지금 매집 중에 있습니다. 요게 언젠지 볼까요? 자, 다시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4월 29일이에요. 4월 29일부터 자, 요 정도가 됐네요. 요 정도 4월 29일 여기서부터 지속적으로 계속 이제 외국인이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 이게 보이시죠? 횡보를 하고 있으면서. 자, 요것도 하나 플러스 이 종목이 이제 시세를 내줄 거라는 요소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이 지속적인 매수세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손절 한 7% 정도 잡고 수익도 한 10% 이상으로 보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오펙트 여러분과 함께 분석을 해봤고요. 여러분들의 수익에 플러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카카오톡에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요. 제 영상 설명란에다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노크해 보세요. 예, 당연히 무료고요. 열심히 공부하실 분만 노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요일 마무리 잘하세요. 지금까지 주식을 건전한 재테크로 바라보는 주식하는 직장인 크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